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가나에 아쉽게 석패한 가운데 경기 종료 직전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지를 불태운 이강인의 모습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 1분여가 남은 상황에서 이강인의 마지막 행동에 많은 누리꾼이 울었는데요. 대표팀에서 막내인 이강인이 가장 형 같았던 장면이었습니다. 이강인의 활약 덕분인지 많은 팬과 외신들이 이강인을 선발 출전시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28일 오후 10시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 H조 2차전에서 가나에게 2대3으로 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후반 13분 교체 투입된 이강인은 단 1분 만에 경기 흐름을 바꿨는데요. 왼쪽에서 상대의 공을 빼앗은 뒤 조규성의 머리로 오차 없이 특급 배달로 벤투호의 월드컵 첫 득점에 기여했습니다. 이강인은 이후에도 가나 진영에서 활개치며 공격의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쉴 새 없이 날카로운 크로스와 코너킥, 송곳 같은 패스로 상대 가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초반 주도권을 잡고도 결정적인 패스나 연계가 없던 전반전과는 정반대의 양상이 펼쳐졌습니다. 이강인은 후반 30분엔 페널티 아크 우측에 마련된 프리킥 기회에서 왼발로 직접 강한 슈팅을 때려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골망을 흔들기 충분했던 예리한 시도였습니다. 팬들의 마음을 울린 장면도 나왔는데요. 후반 경기 종료 1분을 남겨둔 시점에서 이강인이 코너킥을 차기 위해 달려가면서 한국 관중을 향해 응원을 유도하는 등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열정 가득한 모습에 이를 지켜보는 관중들을 감동시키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이 팔을 위아래로 흔들자 현장에 있던 한국의 응원단인 붉은 악마들은 벌떡 일어나 함성을 보냈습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한 관중은 목이 쉬어라 포효하며 선수들에게 힘을 실었습니다. 국내에서 TV로 경기를 지켜보던 이들도 자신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 함성을 질렀다고 합니다. 해당 장면을 본 누리꾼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강인의 모습에 감동하였다. 마지막까지 분위기를 끌어올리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전율이 돋았다. 실력도 인성도 최고인 것 같다 등 반응을 보였습니다. 비록 가나의 세 번째 골이 나오며 아쉽게 승리를 내주긴 했지만 이강인은 반짝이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인지 가나전 패배 뒤 일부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왜 이강인을 선발로 쓰지 않냐, 이강인은 늘 조커일 뿐이냐, 이강인을 좀 더 일찍 썼다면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과 의문 섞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28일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도 이강인이 90분간 뛰었다면 경기 결과를 바꿨을 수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이강인의 활약을 조명했습니다.
이강인이 박스 안으로 공을 보낼 때마다 가나 선수들은 허둥지둥했고 그의 움직임은 손흥민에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줬다. 한국이 필사적으로 골을 넣으려 할 때 이를 책임진 사람이 21살 선수인 이강인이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이강인은 확실히 자기 기술을 보여줬고 월드컵 무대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 꼭 이겨야 하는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이강인은 또 해낼 수 있다. 가장 큰 문제는 이강인에게 그렇게 할 90분이 주어지느냐 마느냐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스페인 다리오 대 마요르카는 이강인은 가나전 패배를 막지 못했지만 0대2로 끌려가던 후반 투입돼 큰 힘이 됐다. 권창훈 대신 들어와 1분 만에 차이를 만들었다. 이강인은 조규성과 함께 훨씬 역동적인 팀으로 변모시켰다. 가나를 상대로 위협적이었다. 이강인은 많은 찬스를 제공했지만 동료들의 결정력이 부족했다. 선발 출전 자격을 확실히 증명했다라며 베스트 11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2001년생으로 우리 대표팀 막내인 이강인은 2019 피파 U20 월드컵에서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바 있는 세계적인 기대주인데요. 미국 매체 ESPN은 카타르 월드컵에서 주목해야 할 유망주 5인에 이강인을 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파울루 벤투 감독으로부터는 외면받았고 한동안 대표팀에 선발되지 못했습니다. 이번 월드컵 무대에서도 벤투 감독은 두 경기 연속 이강인을 선발이 아닌 교체 멤버로 투입했습니다. 앞서 지난 24일 우루과이전에서 이강인은 후반 29분 나상호 대신 교체 투입돼 조규성에게 전진 패스를 여러 차례 보내주며 득점 기회를 제공하는 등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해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개인적인 것보다 팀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기회가 온다면 팀에 도움이 돼서 승리하도록 많이 노력할 것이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모두 다 똑같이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 선발로 뛰고 안 뛰고는 감독님의 결정이다. 선발이든 교체든 파울루 벤투 감독의 결정에 100% 지지한다. 내가 뛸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팀에 최대한 도움이 되겠다. 투입될 때 파울루 벤투 감독님께서 항상 공격적이고 볼에 가까운 플레이를 원하셨다. 팀을 도와줄 생각밖에 없었다. 제가 들어가서 반전이 있었지만 선수는 결과로 얘기하는 거라 매우 아쉽다. 다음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경기 후 벤투 감독은 이강인에 대해 이강인은 빠른 템포로 치고 나가는 속도가 좋은 선수이다. 우리 팀이 압박을 받을 때 역량을 드러내는 스타일이다. 카타르에서 훈련할 때에도 그러한 부분이 드러났다. 이강인은 전반적으로 수비할 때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한국에서는 팀의 노력보다 선수 개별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나는 팀의 성과를 생각했다. 라며 선발로 중용하지 않은 이유에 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벤투의 이런 선택이 얼마나 의아한 선택이었으면 전문가들과 전 국가대표 출신 선수들조차 입을 못 다물고 한마디씩 할 정도인데요. 그나마 월드컵 직전이고 외부에서 너무 소란스러우면 내부 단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사람들이 최대한 자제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평가전에서 이강인을 안 썼던 건 누가 봐도 의아할 수밖에 없는 선택이었는데요. 테스트를 하라고 있는 평가전에서 소집까지 해놓고 테스트조차 안 했습니다. 이게 전부 벤투의 오만함과 고집의 결과입니다. 더 나은 선택지가 보이면 최후의 최후까지 한 번이라도 더 확인해보고 더 나은 선택지로 가야 하는 게 감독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상자들이 없었으면 이강인은 최종 엔트리에도 선정되지 못했을 겁니다. 부상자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데려왔고 경기가 답답하니까 내보낸 게 말도 안 되는 활약을 보여주면서 자충수가 된 것인데요. 개인적으로 가나와의 경기에서 대표팀 선수들이 가나 선수들과의 1대1 경합에서 가나 선수를 제칠 수 있는 선수가 손흥민과 이강인을 제외하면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안타까웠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이강인이 대표팀에서 합을 맞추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위기에 놓인 한국은 마지막 포르투갈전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16강 진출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벤투 감독이 고집을 꺾고 이날 경기 선발 명단에 이강인을 내놓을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든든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